자, 안녕하십니까, 마피디입니다. 자, 지금 테슬라 영상 보고 있는데요. 테슬라 지금 상승을 하고 있네요. 테슬라. 3분봉으로 보시면 지금 계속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일봉상으로 보시면 제가 그 5일선 5, 20 빨주노초로 지금 5, 20, 60, 120을 해놨죠. 현재 지금 5일선, 5일선 메뉴에 그 다음에 주황색 20일, 지금 이 노란색 선이 60일선인데 60일선이 지금 골든 크로스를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121선을. 그래서 5일선이 121선을 통과해서 위로 올라오면 정배열로 완전히 들어갑니다. 테슬라도 지금 몇 개월 동안에 거의 그 고점 이후로 정배열이 된 적이 없습니다. 정배열이 된 적이 없고 거의 한 1년 반, 2년 만에 지금 정배열이 최초로 만들어집니다. 지금 정배열이. 따라서 오늘이 상당히 중요한 날이고요. 자, 주봉상으로 보시면 장기 추세 하락선에 지금 살짝 닿죠. 지금 장기 추세 하락선에 살짝 닿죠, 지금. 자, 그래서 이거를 좀 오늘 좀 강하게 뚫어주면 좋은데요. 강하게 뚫어주면 좋습니다. 강하게 뚫어주면 그럼 주봉이 되게 좋게 긍정적으로 만들어지고요. 그래서 주봉이 오늘 지금은 움직이고 있죠. 자, 위로 쫙 올라가면 좋고, 자, 월봉상으로 지금 보면은 장기 월봉상 장기 추세 하락선에 지금 저번 달에 위로 올라갔고, 요번 달에 지금 마지막, 오늘 마지막이죠. 오늘 월봉 만들어진 날인데 상당히 위로 올라가고 있죠, 지금. 위로 올라가서 양봉으로 끝나면 아주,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추세, 장기 추세 하락선을 완전히 지지받고 확실히 위로 올라갔기 때문에 상당히 긍정적인 자리입니다. 자, 오늘 이렇게 플러스로 끝난다면은 상당히 긍정적으로 마무리돼서 약간 버티다 보면 바로 이제 올라갈 수 있는 기반을 확실히 만들 것 같습니다. 뭐 일봉도 좋고요. 뭐 주봉도 참 좋은 위치고요. 월봉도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 하여튼 오늘 상승이 테슬라가 상방으로 가느냐에 확실한 그 분기점이 될 것 같고요. 오늘만 먼저 좀 올라준다면 주봉상 보시면 한 245, 245나 250선에서 저항이 많이 있는데 거기까지는 무난히 돌파 가능할 것 같습니다. 자, 하여튼 오늘 되게 좀 무거워 좀 뚫기 힘들었던 200일선을 가볍게 뚫어줘서 테슬라의 상승하는 시작날이 되길 기원합니다. 이상 마피디였습니다. 감사합니다.